자, A를 절대값을 씌웠더니 어떤 수 A를 절대값을 씌웠더니 2라는 거죠. 그러면 절대값 1을 씌웠을 때 2가 된다는 것은 떨어진 거리가 2라는 거고요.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어떤 b-1을 절대값을 씌웠더니 4래요. 떨어진 거리가 4래요. 그러면 우리가 그 수직선상에서 한번 의미를 찾아보시면요. 자, A라는 값은 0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2가 되면 돼요. 2. 그럼 여기 플러스 2면 거리가 2가 돼야 되는 거예요. 플러스 2가 될 수도 있고 여기 마이너스 2여도 거리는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A 값은 누구누구 될 수 있다고요? 플러스 2 또는 마이너스 2, 이 두 개의 값을 가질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것은 b-1의 절대값이에요. 그럼 b-1을 가질 수 있는 값은 b-1이 가질 수 있는 값은, 자, b-1은 거리가 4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가 되면 돼요. 플러스 4가 되면 되고요. 그 다음에 b-1이 가질 수 있는 값은 이쪽으로 거리가 4면 돼요. 마이너스 4. 그래서 b-1이 가질 수 있는 값은 플러스 4가 되거나 또는 b-1이라는 값은 얼마이면 된다고요? 마이너스 4면 된다고요. 자, 그래서 b가 가질 수, 근데 우리 b 값을 구하라는 거죠. 보기 2번에서는. 그래서 얘 4가 되려면 b는 플러스 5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그쵸? b 값이 되려면요. 그래서 b 값은 첫 번째는 플러스 5면 돼요. 그래서 b 값이 될 수 있는 첫 번째 값은 플러스 5면 되겠고요. 자, b에서 1을 뺐는데 마이너스 4가 돼야 된다는 것은 결국 이런 이야기죠. 자, 양변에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값은 b 값이죠. 그래서 여기도 플러스 1, 여기도 플러스 1을 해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사라지죠. 그래서 b 값은 뭐가 돼? 네, 플러스 1 해준 거예요. 마이너스 4 플러스 1을 계산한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되겠죠. 여기다 직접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b 값이 또 누구 값도 될 수 있어? b 값은 마이너스 3도 되겠다. 자, 마이너스 3도, 그래서 b 값은 플러스 5 또는 마이너스 3이 되겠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보기 문제를 풀 건데요. 자, 3번은 어떤 거냐면 A에서 누구를 뺐는데 무슨 값이 나와야 돼? 최소값이 나와야 돼요. 자, 최소값이 나오기 위해서는 A는 우선 작아야 되겠죠. 얘가 최소값이 돼야 되고요. 자, 어떤 수를 빼야, 큰 수를 빼야 되겠죠. 그 B는 누구 값이 돼야 돼? 최대값을 빼면 되겠죠. 최소에서 최대값을 뺐어. 그럼 최소값이 될 거잖아요. 그쵸? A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2예요. 마이너스 B의 최대값은 플러스 5입니다. 그쵸? 플러스 5. 자, 이것을 찾아달라는 거죠. 서로 다른 부호를 가지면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서로 다른 부호를 가졌을 때는요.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은 마이너스 7이 된다.